자, 안녕하세요. 안세진 어, 핸드폰에서 구글 플레이 들어가셔가지고 안세진사교댄스 하면 앱이 쫙 나옵니다. 거기 들어가면 체계적으로 돼 있어요. 스핀, 후카시, 뭐 부르스, 지루박 쫙 친절하게 보게 돼 있습니다. 그거 육 개월에 오만 원이에요. 일 년 내내 십만 원이고, 어, 가입하신, 어, 오픈 기념으로 육 개월 가입한 분은 제가 에, 한 장, 거기서 마음에 드는 거 한 파트를, 어, 디브이디를 드린다든지 카톡으로 싸드린다든지 메일로 보내드린다든지, 어, 어, 핸드폰에도 담아드려요. 오시면 일 년, 일 년 가입하신 분은 십이 개월에 십만 원이에요. 어, 한 달에 컵, 하루에 커피 한 잔 값밖에 안 돼. 그러면 제가 세 가지를 제가 서비스하겠습니다. 세 가지. 어, 그 종류는 거기서 고르시면 돼요. 자, 오늘은 여기 보면은 남자분들이 우리가, 우리가 남자분들이 춤을 추는데 계속 이렇게, 에, 계속 이런 식으로 돌리고, 어, 자, 이런 식으로, 에, 돌려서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서, 자, 이렇게 해서 뭐 여자 지나가면 돌려서 보내서, 자, 이런 식으로 뭐 하면은 솔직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힘들어. 여기서 부산까지 가는데 안 쉬고 차 가면은요, 아무리 세계에서 가장 좋은 차도 엔진에 불나. 삼십억짜리도 중간중간 휴게소가 있어야 돼. 그리고 운전수도 사고 나요. 졸음운전 쉬어야 된단 말이야. 에, 그래서 이 쉬는 스텝에 대해서 같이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사박자예요. 여자는 이것만 하면 돼. 여자는 이렇게 이거 하나 둘. 그래서 주로 요번에는 쉬는, 이거 말고도 몇 개 더 있어요. 그래서 쉬는 거 위주로 제가 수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그래서 안세진이 영상을 접할 수 있는 기회는 유튜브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네이버나 다음에서 안세진사교댄스 치셔야 되고, 카톡으로도 제가 보내드리고 메일로도 보내드리고 핸드폰에도 담아드리고, 사람이 할 수 있는 짓은 다 했어요. <laughs> 그래서 야, 먹고 살려고 노력한다라고 보시는 분도 있지만 가능하면 사교 댄스는 안세진이 통한다. 그래서 좀 더 보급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박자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지만 중간에 쉬는 스텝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도 매주 월요일은 쉬어요. 쉬지 않고 하면 어, 멀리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 멀리 쉬지 않고 하면. 근데 올해는 못 간대. 올해는 못 가. 멀리는 가는데 멀리 가다 쓰러져 뒤진대. 그러니까 이제 올해 그 하늘나라 간대. 쉬지 않으면. 쉬면은 아, 오래 간대요. 오래. 그래서 에, 그 저 이제 이거 영상 보신 분들도 다 한 번씩은 시집장가를 <laughs> 한 번씩은 갔다 가신 분도 있고, 또 갔다 오신 분도 있고, 또 가신 분도 있고, 또 유명하신 분은 또 또 또 또 또 가신 분도 있고. 그래서 아, 뭐 연예인은 뭐 일곱 번도 갔다 온다 하더라고. 아, 그래서 자, 그래서 쉬어야 돼. 예, 그래서 남녀 관계도 중간중간에 쉬어, 쉬어주면 어, 비아그라가 필요 없대요. 두 시간이건 <laughs> 세 시간이건 잠자건. 그래서 쉬는 게 중요하다. 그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 프래카드 보시면 여성 앞에서 남자 돌기라고 있습니다. 여성 앞에서 남자 돌기는, 자, 우리가 이제 지루박을 자 이제 칠게요. 이렇게 추다가 음, 이런 식으로 추다가 여자가 지나가면 보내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여성 앞에서 남자가 도는 기술이에요. 이렇게 여성 앞에서 남자가 도는 손도 바꾸고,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요게 이제 남자 돌고요. 그래서 뭐 반대로 이 손 잡고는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요 손 잡고는 또 여기서 여성 앞에서 남자가 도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남자는 다 사박만 하시면 돼요. 여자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같이 안고 동서남북인데, 이렇게 해서 여자를 보통 우리가 안고 막 이렇게 돌리죠. 이렇게 돌리는데 그 여자를 여기서 이렇게 안아가지고 쉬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동쪽으로 가고 다시 여기서 서쪽으로 가고 남쪽으로 가고, 햇빛이 드는 따뜻한 남쪽에서 사는 게 저희 꿈입니다. 동서남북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정면 꽃가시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추죠. 지루박을 사박자 추죠. 나나나 나나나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여자가 딱 갈 때 이렇게 안아줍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안고 후까지 하나 둘 셋 넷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면 안고 후까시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추다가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박도 가능해요. 제가 이거를 음악에 맞춰서 합니다. 참, 제가 어, 먹고 살려고 어, 더럽게 노력한다고 그런 분 그러겠죠? 음악 씨디도 팔아요. 예, 지금 나오는 무도장 음악 씨디 현장에서 나오는 거니까 제가 무도장 씨디도 팝니다. 자, 사 번 배로 돌아 잔발은 여기서 여성이 지나가면 이렇게 잡고 앞다리 가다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잔발 치는 거예요. 이렇게 잔발 하나 하나, 둘, 셋, 넷. 가지고 또 어깨 잡고 후까시, 후까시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여기 잡고도 후까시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여자가 뒤로 갈 때 남자가 돌아서 또, 사, 또 사박 칠 수도 있고, 그죠? 이렇게 아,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자, 여기서 이게 이 디브이디를 사시면 제가 프린트물도 드려요. 그래서 위치 이동 아니면 안세진 사교댄스 앱에 오시면 보실 수 있어요. 일 년에 십만 원 서비스 세 종목 드립니다. 그리고 어, 하루에 담배, 아니 담배가 아니라 하루에 커피 한 잔 값도 안 돼요. 자, 위치 이동. 이거는 어깨걸이 하면서, 자, 여기서 남자가 이렇게 몸을 틀어서 이렇게 틀어서 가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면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남자가 위치 이동, 어깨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자, 육 번 좌우 샤세 전후주는 뭐냐면요. 자, 우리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추다가 하나, 둘, 셋, 넷 잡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 돼요. 또 뒤로 가서 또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렇게 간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는 자, 보통 우리가 손 잡고 이렇게 가다가 자리가 없을 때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가면서 이렇게 같이 여자랑 남자랑 호흡하면서 이렇게 추는 게 되겠습니다. 자, 총쏘기. 자, 총쏘기는 어느 정도 이제 춤판이 올랐을 때 여기서 여자 한번 총 한번 쏘고 다시 빵, <laughs> 빵, 빵, <laughs> 빵, 사랑의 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총 쏘면은 남녀가 총 맞으면 죽죠. 최소한 부상. 사랑의 총도 서로 많이 쏴주시면 서로 홍콩까지 않을까. 그래서 음악에 맞춰서 요거를 제가 한번 보는데, 제 리드의 포인트는요, 이 좁은 데서 추는 거야. 좁은 데서. 예, 그 무도장 가면은 사람 많아가지고 사실 뭐, 뭐, 뭐 어려운 거, 어려운 것도 좋아요. 어려운 것도 좋은데, 예, 이렇게 쉬운 거, 어, 요거는 딱 요거만 배우면 돼. 예? 하나, 둘, 셋. 여자는 이것만 하면 돼요. 여자는 이것만. 아, 물론 이제 또 몇 개 더 있죠. 아, 그렇지만 아, 스포츠 댄스는 육십 개 발 배운다니까요. 여자분들. 여자분들 룸바 사십 개, 자이브 육십 개, 백 개를 배우고도 노는데 한 열 개도 못 외우는 여자분들이 있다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머리에 문제가 있는 건가? 모르겠어요. 머리에 문제가 있는 거는. 아, 그래서 그 하다못해 여기서 뭐 해외여행을 가더라도 그 나라에 대한 뭐 음식, 뭐 관습 알고 가야 돼. 인도에 가서 까딱없이 뭐 술 먹으면 다 감옥 간대. 뭐 어디? 아라비아 나라? 아라비아 나가서 술 잘못 먹으면 감옥 간다. 그 나라는 술 먹으면 안 돼. 최소한 그 정도는 알고 가는데 춤을 추러 오는 여자들이 아, 발을 모르고 그냥 와. 어디 가니? 나 춤추러 가? 너 춤출 줄 아니? 몰라? 그냥 가면 다 해준대. 이런 여자들이 오십 퍼센트야. <laughs> 그냥 남자들이 가면 다 데리고 놀아준대. 밥 사주고 술 사주고 그러고 무도장 간다니까 세상에. 에, 그러지 마시고 최소한 몇 개는 배우시고 에, 여덟 개에 대해서. 그래서 요 포인트는 이렇게 사박자. 여자가 이거만 하면 돼요. 물론 변형은 있어. 변형은 아, 아버지라고 부를 수도 있고 아빠, 아부이, 어, 어, 오빠, 뭐 빨리 부르는 방법이 똑같은 아버지지만 부르는 방법이 차이가 있듯이 이 사박자인데 요거를 약간 변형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기본이다. 그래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조금 어, 배우시고 정 어, 배우고 싶은데 돈이 없다 그러면 오세요. 제가 까짓 거 뭐 대충 <laughs> 저도 아, 농담이고요. 어떻거나 에, 음악 씨디들 파니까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 준비해 주시고 제가 그 빨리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야 이 음악 듣는 스태프도 제가 구해서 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안 하고 제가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 두 곡을 연속해서 에, 두 곡을 연속해서 들어보시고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빨리 제가 큐 하면은 딱 이렇게 음악을 뛸 수 있는 스텝이 구할 수 있게끔 에, 많이 에, 에, 앱도 많이 가입하시고 디브이디도 많이 사시고 위에.
돌아서 돌아본다. 누가 내 맘을 어차피 내가 택한 인연이 다시 살아보자. 천년을 몇백 년을 살다가도 세상 맘에 또 울어보라. 아야 꽃조각던 우리의 인생. 아, 길 건너 돌아서면 보람이 내 인생. 웃으며 흘렀던 길거리 후회 없이 살아보자. 천년을 살아 몇백 년을 살다가도 세상은 가만히 있나 우리의 바람 부족했던 우리의 인생. 아, 인생. 아, 인생. 바람에 날려버린 내 세월 첫눈이 내리는 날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모든 눈이 늘어다니는 흐른지 목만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울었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어차피 지금이 아니야 사랑한 꿈이요. 첫눈이 내린 날 안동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새벽까지 울었는데 아는 눈치 모르는 내 아는 사랑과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울었다. 밤 깊은 압곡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울었다. 밤 깊은 압곡역에서.
자, 계속해서 한 곡 더 보시겠습니다.
저 강물 흘러 어디로 가나 정처없이 구리구리 휘몰아가네. 세월 따라가보면 다시 못 어디로 말 그리 많아서 사랑 지난 내 시는 어디 따라가네. 흘러 흘러서 가네. 한자가 사랑 굽이쳐 가도 한 소리 사랑 담아 휘몰아가네. 세월 따라가보면 바라보면 다시 못 웃기 어이도 미련 말고 그리 많아서 사랑도 미움도 저가 무대시를 나도야 따라가네. 흘러 흘러 가네 파도야 따라가네. 흘러 흘러 가네.
자, 여기까지 제가 어, 자, 안세진이가 에, 여기 많아요. 한 서른여섯 가지가 있는데 에, 일 번부터 팔 번까지만 지루박하고 트로트에 맞춰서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무도장 가셔서 사실 트로트는 안 배워도 돼요. 요즘에 뭐 이거 아실까? 전국에서 뭐 따닥발 이사륙 뭐 이거 유행이래. 손 안 잡아. 손 안 잡고 거의 뭐 손은 요만큼만 잡아. 아, 이런 거 하고 그러니까 부르스도 이거 하고 지루박도 이거 하고 트로트도 이것만 해요. 이거만. 그러니까 우리도 어, 사교 댄스도 트로트 안 배워도 돼요. 그냥 트로트 나오면 내가 일부러 트로트를 한 거야. 일부러. 이걸로 놓으시면. 근데 이제 처음부터 이걸로 끝까지 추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아까 조금씩 중간중간에 일자 좀 넣었어. 지루박도. 그래서 앞으로도 구 번부터 볼 건데 팔 번까지 총쏘기. 총 쐈죠? 그래서 연인들하고 이런 건 재밌어요. 같이 총 쏘면 아이고 이렇게 넌 죽었어. 오늘 밤에 죽여줄 거야. 막 죽였어요. <laughs> 그래서 에, 다이아몬드 같은 것도 재밌고. 자, 그래서 이거는 여자를 안 돌리는 기술이에요. 여자를 뭔 얘기냐면 이렇게 여자를 돌리는 게 없어. 이 기술은 여자가 이렇게 무도장 다녀보신 분 알 거야. 에, 무도장 그래서 이렇게 여자가 도는 게 없어요. 이런 게 없어. 다 이것만 하면 돼. 이거 하나만. 여자는 이거 하나만 하면 돼. 그래서 여자분들이 이거를 못하는 여자들이 의외로 많아. 나 웃기죠? 아니, 더군다나 자이브 하는 여자들이 자이브 육십 개 반을 알면서 이거 함부로 못해. 이거를 못해. 제가 전국에서 손님이 오는데 여자가 이거를 못하는데 되게 웃겨요. 아, 이거 나 진짜 웃겨가지고 진짜. 아니, 왜 밥도 할 줄 모르면서 왜 <laughs> 결혼을 해? 뭐 라면 끓이면 된다. 뭐 전기밥솥 해주죠. 사실은 전기밥솥 해주는데 최소한 이거는 할 줄 알아야지. 여자 하나 둘 셋 넷 지루박 치러 가면서 어? 지루박 치러서 화장실 가면서 휴지도 안 가져간다니까. <laughs> 진짜로.
아 진짜 아 이해가 안 가. 이거만 하면 돼. 이거 하나 여자는. 그러면 남자들이 재밌게 논다고. 그래서 에, 진짜 이거 모르는 여자분들은 와. 내가 가르쳐줄게. 공짜로 까짓 거. 이거 하나는 공짜로 가르쳐줄게요. 에, 그래서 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안세진이 음악도 제가 팔고요. 에, 앱도 앱 가심이 좋아. 일 년에 에, 십만 원 서비스로 아, 세 가지를 거기서 골라. 그 중국집 가면 메뉴판이 한 삼십 개 있죠. 뭐 난자원스, 팔보채, 뭐 탕수육, 뭐 짠짱, 간짜장, 라면짜장, 삼선짜장 쫙 있어. 거기서 골라서 드듯이 제 앱에 들어가면 한 열 개가 있어. 거기서 골라 세 개를. 그럼 제가 디브이디를 드린다든지 앱으로 싸, 뭐 카톡 싸드린다든지 메일로 보내주든지 에, 할게요. 자, 그래서 안세진이 에, 제가 또 마지막 강좌 제가 최고로는 얘기는 아니고 요렇게 쳤으면 좋겠다. 사람 많은 데서 코믹하게 계속 돌리기 힘들잖아. 아까 얘기했잖아요. 쉬지 않고 가면은 멀리는 가. 계속 안 쉬고 돌리면. 근데 에, 쉬면서 가야 오래 간다고. 그래서 남녀간의 사랑도 계속 불같은 사랑보다는 밀당을 하래. 에, 그래서 내가 밀당해가지고 보통 에, 십 년씩 갑니다. 최하가 십 년이야. <laughs> 십 년, 최하가 십 년, 막 십오 년. 에, 밀당을 해야 돼. 좀 쉬어줘야 된단 말이야. 남녀간의 사랑도, 에, 밤에 하는 사랑도 물론 쉬어야 되지만, 에, 낮에 하는 사랑도 쉬어줘야 됩니다. 보고 싶어도 참고, 에, 카톡하고 싶어도 참고, 이렇게 예, 공간을 줘야 돼. 아셨죠? 그래서 어, 특히 남자분들 힘드실 거야. 정년퇴직에 이제 연금 갖고, 연금 갖고 사실 힘들어. 에, 그렇지만 이렇게 에, 멋진 파트너 생기면, 에, 어디 여행 간다 그러면은 여행비도 좀 붙여주고. <laughs> 그러니까 여자 만날 때 제일 먼저 계좌번호를 따야 돼. 내 계좌번호를 가르쳐주지 말고 생일하고 계좌번호부터 물어봐. 야, 그럼 아마 괜찮을 것 같아. 왜요? 아, 그냥 생일하고 계좌번호부터 물어봐. 여, 여자를 만나면 이렇게 저하고 처음 만났어. 어제 맥주 음료수 마시잖아. 어, 생일이 언제세요? 계좌번호 좀 적어주세요. 왜요? <laughs> 그죠? 감동적이죠? 엄지 두 개. 그런 다음에 쉬어, 어? 애인이 좀 쉬어주라. 쉬어야 오래 간다니까. 쉬어야. 그냥 불같은 사랑 해봐. 씨, 맨날 비아그라 먹어봐야 죽는데. <laughs> 나이 육십 넘으면 매일 먹잖아, 비아그라. 그러면 그냥 뭐 코피나고 뇌졸중으로 죽는데, 그러니까는 비아그라도 한 달 정도 쉬면서, 어? 가끔 애인 파트너한테 여행 갔다 오라고. <laughs> 좀 웃기죠? 제가 맨날 실험 얘기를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아씨, 그래도 입이 근질근질해가지고. 자, 그래서 구 번부터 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